5월 28일 오늘의 말씀은 로마서 1장 18절에서 32절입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주는 곧 영원히 찬송할 이시로다. 아멘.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으니 곧 그들의 여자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쓰며 그와 같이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자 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음욕이 불일 듯하며 남자가 남자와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그들의 그릇됨에 상당한 보응을 그들 자신이 받았느니라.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아멘.
바울은 하나님의 진노가 경건치 않음과 불의를 향해 하늘로부터 내려온다고 선언합니다. 경건치 않음이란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잘못된 관계를 단적으로 나타내는 말입니다. 이 잘못된 관계로 인해 사람들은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하지 않고 감사하지도 않습니다. 즉, 예배드리지 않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뿐 아니라 사람들과의 관계도 무너지게 됩니다. 즉, 하나님의 진노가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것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가 무너졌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사람들이 하나님의 진노를 받는 것에 대하여 그 누구도 핑계하지 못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몰라서가 아니라 충분히 알면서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거나 감사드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을 모를 수 없는 것은 하나님이 자신을 충분히 드러내 보여주셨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을 통해 하나님을 알 수 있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창조를 통해 하나님의 신성과 능력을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의 마음이 어두워져서 그들의 눈과 귀를 막아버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알 때 하나님을 인정하지도 않고 감사하지도 않고 영광 돌리지도 않습니다. 그런 사람들의 경건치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나님의 진노가 나타난 것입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고 감사하지도 않기 때문에 사람들은 우상숭배에 빠졌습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고 감사하지 않는 태도에서 우상숭배는 시작됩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 중심이 아닌 나 중심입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이 자아가 뿌리 깊게 박혀 있습니다. 우상숭배 행위의 중심에는 이 자기중심적인 태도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 우상숭배의 핵심이고 그 근본에는 자기중심주의가 있습니다. 누구의 간섭도 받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살겠다는 것, 그것이 자기중심주의이며 우상숭배입니다.
이 자기중심주의가 똑똑한 것 같지만 그 반대인 것을 22절, 23절에서 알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습니다. 하나님을 부인하면 그 밖의 어떤 현실도 바르게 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어떤 형상의 우상으로 바꾸어 버렸습니다. 즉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어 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바꾼 것을 하나님 대신 섬기게 되었습니다. 사실 우상숭배는 자신이 하나님이 되고자 하는 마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조종할 수 있는 어떤 형상을 만들어 놓고 그것을 신으로 섬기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습니다. 이것이 우상 숭배를 하는 인간들에게 내리신 하나님의 무서운 형벌입니다. 하나님은 인간들의 우상 숭배를 막지 않고 내버려 두셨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진노요 형벌입니다. 그냥 내버려 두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의미하는 원래 의미는 넘겨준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누구에게 넘겨주셨습니까? 더러움과 부끄러운 욕심과 상실한 마음에 내버려 두셨습니다. 더러움과 부끄러운 욕심과 상실한 마음에 넘겨주셔서 고통받게 하셨습니다. 이것은 현대를 사는 우리의 모습과도 같습니다. 우상숭배는 하나님 이외의 다른 어떤 것이 하나님이 계셔야 할 자리를 차지하는 것입니다. 그 우상은 현대사회에서 대표적인 것이 돈과 섹스와 권력입니다. 돈을 모으는 것이 우상이고 성공이 우상이 되어 우리를 사로잡습니다. 성공, 물질, 권력, 명예가 하나님보다 우선순위에 있다면 우리 역시 교회를 나와도 우상숭배를 하는 것입니다. 우상숭배의 가장 근본적인 치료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이 모든 문제는 주권에 관한 문제입니다. 나의 주인이 하나님인가 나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셨습니다. 인간은 원래 하나님께 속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주권이 하나님이 아닌 다른 그 무엇에 넘어가는 것, 그것이 우상숭배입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대로 인생을 살고 싶은 유혹을 받습니다. 그 유혹은 지금도 여전합니다. 그런데 로마서는 그것을 죄라고 말합니다. 죄는 단순히 도덕적, 윤리적 잘못과 실수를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이 죄는 능력입니다. 이 죄가 우리 위에 군림하며 우리를 지배하려고 합니다. 우리의 주인 노릇하려고 합니다. 그러므로 이 죄의 주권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주권으로 가지 않으면 단순히 몇 가지 잘못을 범하지 않는다고 해서 죄의 노예 상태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사람들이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기 때문에 상실한 마음에 내버려 두셨습니다. 부패한 마음에 넘겨주셨습니다. 그 상실한 마음에 내버려져 사람들이 저지르는 죄악의 목록이 29절에서 31절에 나와 있습니다. 죄가 사람들 위에 군림하며 지배하면 우리의 인간성은 파괴되고 인간관계가 깨지고 공동체가 무너지고 더 나아가 사회 전체가 끔찍한 죄악들로 가득 차게 됩니다. 오늘날도 매스컴을 통해 우리가 매일 보고 접하는 것들입니다. 하나님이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인간이 저지르는 범죄는 당시나 지금이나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이처럼 인간 사이에 퍼져 있는 죄에 대해 나타나는 진노는 가장 무서운 하나님의 책망은 그냥 내버려 두시는 것입니다. 마음의 정욕대로, 부끄러운 욕심대로, 부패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시는 것입니다. 우리 사회가 돌아가는 모습을 보면 충분히 이해가 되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는 어떤 경고가 됩니까? 하나님은 사람들의 우상 숭배를 그들의 죄를 막지 않고 그냥 내버려 두십니다. 넘겨주십니다. 무서운 형벌이며 무서운 경고입니다. 물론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복음은 진노에서 끝나지 않고 부끄러운 욕심에서 마음의 정욕에서 구출받을 수 있는 길을 제시합니다. 그것이 복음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것을 해결하려 오셨습니다. 기도드립니다.
마음의 정욕대로, 부끄러운 욕심대로, 부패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시는 하나님의 무서운 책망과 경고를 새겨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심으로 우리를 부끄러운 욕심에서, 마음의 정욕에서 구출받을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